네, 오늘 예레미야 52장 12절에서 23절까지 예레미야의 마지막 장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요, 중요한 신앙의 본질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오래전부터 주겠노라라고 약속하셨는데, 그러면서 어떻게 하셨죠? 언약을 맺으셨죠. 아브라함부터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가 또 제가 여호수아서를 보고 있는데 여호수아서에 이르러서 하나님이 그 언약을 완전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성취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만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그 언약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한 가지 있었죠. 신명기 8장 19절의 말씀인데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아멘. 우리가 읽기만 해도 너무나 잘 알 수 있죠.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가 내가 이만큼 은혜를 베풀고 약속하고 있는데 너희가 만약에 나중에 나를 잊어버리고 나를 향하여 똑바로 예배드리지 못하고 다른 우상이나 다른 신들에게 절하며 섬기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여러분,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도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자 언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많은 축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참 많이 은혜로 도우셨다라고 고백하신다면 우리도 이 말씀에 따라 하나님 앞에 늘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인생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쨌든 하나님이 참 가벼이 지나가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죠. 왜냐하면 누가 말씀하셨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말씀을 하셔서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경고하셨는데, 오늘 본문에 읽은 내용을 보면 저번 주, 오늘 읽은 이 전의 내용도 그렇고 하나님이 참 이러한 말씀을 빠짐없이 기억하고 참을 만큼 참으셨다가 행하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경고하셨는데 사실 유다 사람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우리는 안전하다. 우리는 심판받지 않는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라고 그들은 아주 무슨 자신감인지 당당하게 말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으니 우리는 괜찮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전혀 다른 결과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가장 먼저 파괴되는 것이 바로 이들이 있어서 우리는 보호하고 안전을 담보하는 그 성전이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파괴되고 불에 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 사면이 이후에 헐고 왕궁도 헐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결국에는 유다의 예루살렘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이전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그 언약의 예언대로 전부 다 황폐화되어 버리는 그러한 약속을 지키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본문의 내용 속 영적 교훈을 우리가 함께 볼 터인데 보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재점검하시고 우리 올바른 믿음을 향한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12절을 먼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이르러. 아멘. 일단 우리가 오늘 12절부터 읽었는데 시작이 있기 전에 그 전에 우리가 1절부터 11절까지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누구로 시작했습니까? 이 몇 년 몇 주에 뭐 이런 것들이 누구로 시작했죠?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누구를 향하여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이제 시작할까? 전에는 유다 왕을 기준으로 그렇게 기록되었다면 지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기준으로 이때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기록되고 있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유다가 어떻게 되었기 때문이냐면 그들이 정복당하여 주권을 가지고 있지 않고 그들 나라에 대한 주권을 어떻게 되었기 때문이겠습니까? 다 상실하여 버렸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자신들의 나라가 아니죠. 왜냐하면 패하였고 정복당하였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자신들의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유다의 통치권은 이제 유다에게 있지 아니하고 바벨론에게 넘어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오늘 12절부터는 이렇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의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러한 일이 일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그러니까 어떤 겁니까, 여러분? 결국 점령당하였습니다. 바벨론에게 점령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누가 뭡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점령한 이 예루살렘에 자신의 어전사령관 느부사라단을 예루살렘에 파견합니다. 여러분, 이 어전사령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왕 앞에서 왕을 호위하는 그러한 우두머리로서 곧 경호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가장 왕의 측근의 왕을 지키는 그 왕만을 지키는 군사들의 경호대장을 말합니다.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어찌합니까? 13절과 14절을 우리가 함께 볼 텐데 13절에 보니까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모든 집과 고관들의 백성들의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다 불태우게 되고요. 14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사령관을 따른 갈대아 사람 모든 군대가 마지막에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우리가 여러분 이 13절과 14절을 그래서 자세히 보면요, 순서가 나와 있죠. 가장 먼저 뭐가요? 성전이 다 헐어지고 불에 타고, 그 다음에 어떠한 왕궁과 백성들의 집이 불타게 되고, 가장 마지막에 성벽이 허물게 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가 여기에서 인상적인 것은 13절에 가장 먼저 무엇이 파괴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먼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참 순서가 있을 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보면 무언가 바깥에 있는 것부터 하나씩 안으로 들어오면서 파괴해도 이상하지 않지 않습니까? 성벽을 다 허물어 버리고 문도 다 활짝 열고 그 다음에 지나가면서 백성들의 집을 다 파괴하고 가장 먼저 성전과 왕궁을 파괴도 되지 않는데 아니죠. 가장 먼저 성전이 파괴됩니다. 여러분, 왜 가장 먼저 성전이 파괴되고 불탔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 가장 먼저 성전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악이 발생하는 하나님 앞에 범죄가 저질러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무엇을 파괴하는 겁니까? 이 성전을 파괴하고 불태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서 저와 함께 계속 이제 이 예레미야를 보셨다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들이 얼마나 파렴치하고 하나님 앞에 배은망덕한 죄를 저질렀습니까? 성전에서 하나님만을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에만 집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옆에다 버젓이 자신들이 섬겼던 몰렉신과 같은 그 우상들도 같이 갖다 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하는 성전 안에 하나님만 열심히 섬기고 마음을 다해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과 성전을 같은 자리에 놓고 같은 위치에서 하나님께 그럴듯하게 예배드리고 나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상에게 예배를 드리는 그런 패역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 삼아 가장 먼저 무엇을 파괴한 것입니까? 성전을 파괴하는 순서를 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왕궁이 파괴되고 불탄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 신정국가 이스라엘이죠. 하지만 어떻게 한 겁니까? 그것을 백성들이 향하여서 하나님의 국가를 왕과 고관들이 제대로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2차적인 책임과 죄가 있다라고 해서 왕궁이 파괴되고 마지막에 무엇이 허물어졌습니까? 성벽이 허물어졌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성벽이 허물어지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내가 조금은 했어도 그 다음에 이제 막 다 포로로 끌려가고 성벽이 남아있으면 남은 자들이 조금은 버틸 수가 있는데 이 성벽마저 다 허물었다라고 하면 이제 그 나라는 어떤 겁니까? 어떠한 보호막도 있을 수가 없죠. 그냥 누가 다른 사람이 조금만 세력을 힘을 가진 사람이 와서 약탈하고 털어가도 이제 유다는 예루살렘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앞서 3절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3절에 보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나의 앞에서 다 이 유다 백성들을 내쫓아 버렸습니다. 내가 더 이상 너희들과 마주하지 않겠다. 너희들의 얼굴을 쳐다보지 않겠다라고 해서 여러분, 내 앞에서 다 유다 백성들과 왕들을 내쫓았습니다. 그 말대로 이 성벽이 허물어졌다는 것은 이제 보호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이제 능력이 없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 성벽이 헐어짐으로써 정말로 이제 유다는 하나님이 더 이상 지켜주시지 않는 나라, 심판받은 나라라고 하는 증거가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의 모든 것이 이렇게 다 허물어지고 불에 타서 황폐화되었습니다. 느부사라단은 그래서 포로가 된 유다 족속들에 대하여서 특별한 조치를 취합니다. 우리 15절과 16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두 절의 말씀을 보면 두 부류의 백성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하면 한 부류는 어떤 겁니까? 전부 느부사라단이 다 데리고 가서 포로로 끌고 갑니다. 바벨론으로. 근데 그 바벨론에 끌려가는 자들이 어떠한 자들이죠? 이 백성이라고 하는 것, 그냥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 조금은 정상적인, 얘 가만히 냅두면 좀 반항할 기미가 보이겠는데 하는 그런 모든 백성들은 전부 포로로 끌려갑니다. 가서 힘도 있으니까 일 노동에 쓰고 반항할 싹을 아예 잘라버리는 겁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은 다 전부 포로로 데려가요. 항복하고 이런 자들은. 그런데 16절에 보면 누구는요? 가난한 자들. 가난한 자들은 유다에 그대로 남겨둬서 어떻게 해요? 포도원을 관리하고 농부로서 곡물을 재배하게 해서 거기에 내비두게 됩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제가 앞에도 하나님의 이러한 예언 말씀이 그대로 지금 이루어진 건데 요걸 하면서 말씀드리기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가난하게 살면서 참 힘도 없이 치이면서 살았던 자들이 비로소 이제 그렇게 남아서 야, 너 이거나 하고 살아, 너 여기에서 살아라고 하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참 힘도 없고 재물도 없어서 연약하게 살았는데 이들이 이제 나에게 이런 것들을 맡기는구나. 내가 이것을 하면서 여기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먹으면서 내가 살면 되겠다라고 했으니까 이 가난한 백성들은 반항할 틈을, 그런 마음을 아예 가지질 않았겠죠. 그러니까 느부사라단이 이것을 다 헤아리고 가난한 백성과 여기에 남기게 함으로써 자신들의 필요한 뭐를 조공받게 되는 겁니까? 포도와 이러한 농식물들을 자기가 조공받게 되고 유다의 반항할 싹을 싹 다 정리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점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의 예언이 있어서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겠다라고 하신 그 예언 가운데 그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였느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들이 믿음으로 살아가지 아니한 것이 아닙니다. 아까 말한 대로 우상과 하나님을 같이 섬기긴 했지만 어쨌든 그들의 겉모습만 본다면 어땠겠습니까? 누구보다 하나님에게 열심을 내고 누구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겉 껍데기만 그럴싸했다라고 하는 거죠. 겉 껍데기만. 그들의 속은 어떤 겁니까? 이미 썩을 대로 문드러져 있고 하나님이 기뻐할 알곡의 열매가 전혀 들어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겁니까? 결국에는 가차없이 이렇게 심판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단순히 그냥 겉의 모습에만 신경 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내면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면과 외면을 둘 다 신경 쓰셔서 믿음으로 나의 마음과 나의 겉모습 모두가 일치되는 그러한 합한 모습으로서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중요하게 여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면과 외면이 합하여지는 믿음의 일치를 보여주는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벨론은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나서 또 다른 일을 진행합니다. 우리 17절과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여러분, 이 하나하나 성전의 기구들을 설명하기를 하면 좋을 텐데 시간상 그것보다 여러분 보게 되면 17절에 두 놋기둥 받침들 그리고 이 놋대야를 다 이 모든 놋을 어디로 가져갔다고 합니까? 바벨론으로 가져갔다. 우리 18절을 또 볼까요? 18절 보면 이 가마들, 부삽들, 부집게들, 주발들, 숟가락들 이런 거 주님을 섬길 때에 성전에서 쓰는 모든 그러한 놋그릇들을 또 어떻게 했습니까? 다 바벨론에 가져갔습니다. 이 전부 놋으로 맡은 것들을 성전의 기구들이 차례로 등장하고 있는데 다 바벨론이 가져갔다. 또 19절을 볼까요? 19절에 나오는 성전의 기구들을 보면 이번엔 뭡니까? 여러분 후반절만 보면 금으로 만든 물건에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전부 가져갔다. 금으로 만든 것들과 은으로 만든 모든 것들을 전부 가져갑니다. 여러분, 이러한 놋으로 만든 것들, 금과 은으로 만든 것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솔로몬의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이 정말 엄청나게 참 화려하고도 온 마음을 다하여서 성전을 짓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바벨론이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20절을 보게 되면 엄청난 놋을 사용해서 두 기둥, 한 바다, 받침 등 이 종류별로 나오는데 모든 기구의 놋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는데 이것까지도 어떻게 합니까? 21절에 다 가져가는데 21절에 특히 이 성전의 놋기둥의 크기를 대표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높이가 어떻대요? 18규빗에 둘레 12규빗, 그 속은 비어있는데 속이 비어있는 이 두께는 손가락 4개의 두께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 규빗이 어려우니까 간단하게 환산을 해드리면 18규빗의 둘레가 12규빗이라 함을 환산하면 약 8.2m의 높이에 약 5.5m의 둘레가 됩니다. 한 기둥입니다. 하나가 이런 게 두 개가 있었어요. 정말 엄청나게 으리으리하죠. 거기에 내 손가락 두께면 약 7.6cm의 두께로 그 속이 이렇게 비어있는 채로 아주 튼튼하게 지어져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만들었고, 또 우리 22절과 23절 마지막에 두 절의 말씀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96개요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석류는 도합이 100개이었더라. 아멘. 기둥이 있으면, 이제 엄청난 기둥이 있으면 그 위 놋머리에 장식하는 망사와 석류가 있었는데 그것도 뭘로 만들었다고요? 다 놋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엄청나게 화려하게 그 기둥을 만들었습니다. 다 이제 해서 보면 이 석류로 다 놋으로 만들었는데 사면의 석류 두 개의 기둥에 동일하게 장식되어 있는데 사면의 석류 위쪽에만 96개, 또 그물이 석류 100개, 그러니까 석류가 달려있는 것도 총 196개가 그 기둥에 달려 있었습니다. 굉장히 화려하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누가 가져갔다는 겁니까? 바벨론이 다 부셔서 가져갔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놋을 열심히 챙겨갔겠습니까? 이 놋이 굉장히 귀한 물건이기 때문에, 당시에 전쟁에 쓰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챙겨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인 성전의 기구들이 이렇게 되는 것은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우리의 교회도 그렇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모든 일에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다 이건 뭐가 중요하니 다 약탈해 간다라고 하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이것을 설명하기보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을 다 누가 허락했습니까? 바벨론을 하는 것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죠. 하나님이 바벨론을 도구 삼아서 하나님이 자신의 귀하게 여기에 이름을 예배받는 이 성전을 다 황폐화시키고 부서뜨리고 불사르는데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라 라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솔로몬 지었던 성전이 부서지고 약탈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중요한 차이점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 어떤 것이냐면 지금의 유다 백성들과 솔로몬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심판을 받는 유다 백성들이 섬겼던, 지금까지 예배드렸던 그 유다 백성들의 모습, 그리고 솔로몬 왕의 모습, 당시 제사장들의 모습과 큰 차이점이 있는데 무엇입니까? 당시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진실한 마음의 믿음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을 때 정말 열심히 이러한 화려한 마음으로 하는 것은 마음을 다하여서 솔로몬이 성전을 만들었죠. 또 왕이 그러하니까 여러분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나라의 그러한 다스리는 지도자가 굉장히 중요한 건요. 솔로몬이 그렇게 하니까 당시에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그 주변의 제사장들도 신실했을 것이며 백성들도 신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라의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죠? 지금은 그들은 우상을 섬기고, 여러분 앞서도 봤지만 시드기야 왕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왕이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쫓아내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이러한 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뭘 보십니까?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단순히 내가 열심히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누구나 겉으로는 누구보다 신실하게 헌신할 수 있으며 은혜로워 보이게 살아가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령과 진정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다면 솔로몬의 성전도 고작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우상들에 지나지 않는 것이어서 다 파괴해버린 것처럼 우리의 건물도 교회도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상과 같이 전혀 그냥 단순히 건물에 불과한 것으로 전락되어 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통해 바벨론으로 부수고 불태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인 줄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연약하게 살아갈 수 있죠. 여러분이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똑바로 살지 못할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그것들을 통하여서 그러한 것들을 합리화시키고 계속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남을 향하여서 함부로 판단하고 나는 이 정도로 살아도 괜찮다. 여러분, 함부로 그렇게 교만하고 자만하게 여러분을 좋게 판단하지 마십시오. 어느 것도 그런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세상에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고 기뻐하시지 않는 사상과 정신을 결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을 다하고자, 우리 믿음을 다하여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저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일들인데 공산주의라든가 동성애라든가 이런 것들 여러분 따라갈 수가 없죠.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까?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서 시작하는 겁니다. 나의 믿음에서 시작되는 그 믿음이 나에게 겉으로 일어나서 행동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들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 역시 이 영일교회도 이 솔로몬의 성전처럼 겉으로만 보기에만 화려하지 나중엔 하나님이 이렇게 부셔버리고 황폐화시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바로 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고 하는 가운데 이를 듣고 여러분의 삶이 점점 변하여 간다면 우리의 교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비록 남들이 보기엔 너무 오래된 건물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엔 거룩한 성전입니다. 내가 저들에 있는 믿음을 보면 내가 기뻐한다라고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신앙의 본질 믿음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내면과 외면이 늘 거룩하게 변하여 살아가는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이 되기를 권면합니다. 그리하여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순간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걸어가며 여러분, 중요한 신앙의 본질 믿음을 놓치지 않고 최우선으로 여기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하나님 앞에 나누게 하심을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사오니 우리의 믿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또한 우리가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영일교회 성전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우리의 늘 행동들이 믿음의 행동으로 변하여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귀히 여기시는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귀히 여기시는 백성들로 인하여서 이 영일교회가 중요한 주님의 귀한 성전에 몸된 성전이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서 무엇보다 중요한 신앙의 본질 믿음을 놓치지 않고 내면과 외면이 변하여서 신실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